한국이 APEC의 개최국이잖아. 지금 이 행사를 다 주도하는데 그 행사를 주최하는 나라가 항상 그 주제를 다 이끌고 가더라고요. 그 전체 소주제 같은 것들을 다 이끌고 가고. 근데 한국이 때마침 그때 탄핵 국면이라 회의도 제대로 못 들어가고 준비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내용이 텅텅 비어 있어요. 그래서 APEC 얘기만 나오면 다들 일단 행사장부터 삼 주 전에 행사장을 박물관 안에서 하려고 새로 짓다가 다 그거 다 취소하고 호텔로 옮겨버렸잖아요. 밥을 어디서 먹는지, 호텔을 어디서 하는지, 누가 오는지 마는지 이 얘기만 하지 개최국으로서 대한민국이 어떤 걸 제안할 것인지, 여기 안에서 사실 한국이 꺼낼 수 있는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. APEC은 WTO 무역을 중심으로 모이자, 여기에 힘을 실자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관세 협정이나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할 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한 논의를 사실은 알맹이를 채워야 되는데 이 겉도 망하고 <laughs> 속알맹이도 다 썩는 상황이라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머리 계시는 이 정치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일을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계속 듭니다. 아, 근데 이거를 만약에 못하면 한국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뒤로 쇠퇴하는 국가로 될 것 같아요. 저는 아, 아주 중요한 시기를 대한민국이 지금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시기를 잘 못 건너가면 굉장히 오랫동안 좀 살기 어려워질 수 있겠다. 이게 이십 년, 삼십 년 가량의 네.
그렇, 그렇죠. 굉장히 중요한